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UAM 기업들 조비 에비에이션, 아처 에비에이션, ehang, lilium 4분기 실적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따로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간단히 정리하고자 합니다. 먼저 조비 에비에이션입니다. 먼저 연간 매출부터 볼까요? 4분기에 드디어 미공군의 항공기를 인도하면서 매출이 발생했고 영업적자는 2023년에는 마이너스 472 million 달러로 2022년보다 20% 증가했습니다. 비용을 보시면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연구개발비가 판관비보다 더 증가했네요. 분기 매출로 보면 4분기에 첫 매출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고요. 적자는 마이너스 128 million 달러로 3분기와 비슷합니다. 비용은 3분기와 거의 동일하고요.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과 EPS 모두 시장 예측치를 넘었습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자본과 부채가 모두 줄었고 부채 비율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유동성은 오히려 3분기보다 증가한 2339%고요. 이 정도면 당장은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아직 매출이 제대로 발생한 것이 아니기에 영업현금의 유출폭이 더 넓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4분기에는 미 공군의 항공기를 인도하고 eVTOL 인프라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도 맺었어요. 2024년에는 뉴욕시에서 최초의 도시비행도 했고 두바이에서 6년간 독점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었으며 부품 수리 인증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 날 인증 세 번째 단계를 완료한 최초의 회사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단계에서는 항공기 구조, 시스템, 소프트웨어, 보안, 소음 등 프로그램 전반적인 부분을 인증한다고 해요. 조비 에비에이션은 생산량을 늘려서 올해 연말에 한 달에 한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린다고 하고요. 마리나 공장 확장을 위한 공사를 시작하고 부품 제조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미 FAA 맞춤형 조립 라인을 4개 보유하고 있으며 올해 4개를 더 추가해서 인증을 준비한다고 하네요. 2025년에는 연 25대까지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월 25대라고 했는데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려서 죄송합니다. 2024년 가이던스는 제공하진 않지만 올해 생길 매출의 대부분은 미정부와 체결한 계약의 일부일 거라고 하고요. 2025년, 2026년이 되어야 제대로 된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저번 영상 내용을 정리했고 3월 5일에 추가 기사가 나왔는데요. 오하이오주 데이턴 국제공항의 기존 시설을 인수했다고 합니다. 작년 9월에 이곳을 인수할 계획이다라는 기사가 났었죠. 이 국제공항이 활용도가 낮아서 제조 용도로 인수했고요. 이 시설 인수는 연간 최대 500대 항공기를 제작하기 위한 시설 개발의 첫 단계로 향후 더 큰 규모의 공장을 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캘리포니아 마리나의 파일럿 라인 생산 지원을 위한 부품 제조를 한다고 하네요. 다음은 아처 에비에이션입니다. 연간 실적을 보면 매출은 아직 발생하지 않았고요. 적자폭은 2023년 447 million 달러로 2022년보다 29%가 증가했습니다.
비용을 보시면 연구개발비가 크게 늘었고 판관비는 최대한 자제하는 모습입니다. 분기로 보면 4분기 적자폭이 108 million 달러고 3분기보다 2배 이상 늘었습니다. 비용을 보면 연구개발비는 점점 늘어나 최근 3년간 최대치고 3분기에 발생하지 않았던 판관비가 4분기에는 28 million 달러가 발생했습니다. 3분기에는 전 공동 CEO의 창립자 보조금 중 미확보분인 59.1 million 달러가 환입되어서 비용이 적게 나왔어요. 그리고 연구개발비는 기술 개발을 진전시키기 위해 인력을 계속 늘리고 있고 연구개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전문 서비스와 도구, 재료 등의 비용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부채 비율이 소폭 상승해서 51%가 되었습니다. 자산의 대부분이 현금성 자산이네요. 유동성을 보면 421%로 아직까진 큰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영업 현금 흐름 유출폭이 점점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 나가는 돈을 메꾸기 위해 투자 자산을 팔고 공모를 통한 주식 매각으로 자금을 조달받고 있어요. 재무 현금 흐름을 세부적으로 보니 4분기에 주식 발행에서 약 100 million 달러의 자금을 조달받았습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의 경우 2025년에 상용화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근거는 해당 차트를 보시면 많은 기업 이름들이 써 있습니다. 바로 이미 각 분야별로 FAA 인증을 받은 경험이 있는 회사들이라고 하네요. 비유를 하자면 시험 과목별로 1타 강사들을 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증을 위해선 테스트 계획서를 작성하고 적합한 하드웨어를 구축한 다음 관련 테스트를 하고 데이터를 해석 및 요약하여 FAA에 제출합니다. 그러면 FAA가 설계가 요구사항을 준수하는지 검토하고 인증하는 절차인데요. 아처의 경우 항공기의 하위 시스템 및 부품들을 직접 생산하는 게 아니라 해당 기업으로부터 조달받는다고 합니다. 만약 아처가 혼자서 모든 분야를 승인받고자 했다면 예산부터 인증 실패 등의 많은 리스크가 있을 텐데 빠른 승인을 위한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증 테스트를 위한 항공기 6대 중 3대를 동시에 제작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각 기체별로 다른 목표로 데이터를 쌓아서 빠르게 인증받으려는 것 같습니다. 생산 역시 스텔란티스의 힘을 빌려서 공급망을 빠르게 확보하고 최저 비용으로 제조할 수 있게 턴키 계약을 맺고 공동으로 협력한다고 합니다. 올해 말에 연간 최대 650대를 생산할 수 있는 제조시설이 완공된다고 하니 빠른 승인과 함께 양산으로 이어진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상용화에 성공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700대의 수주가 있고 대당 5 million 달러를 예측하고 있으며 잘하면 내년부터 큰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조비의 경우 수직 통합으로 인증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각자의 전략에 장단점이 있을 텐데 제가 보기엔 장기적으로는 조비가 내부 역량, 원가 측면에서 더 좋겠지만 단기적인 인증 측면에서는 아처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도 싶네요. 아처 에비에이션은 UAE와 인도의 항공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었는데요. 조기 진출을 위해 UAE 쪽에서는 현지 항공 운영업체인 에어 샤토와 팔콘 에비에이션과 파트너십을 맺었고 인도에는 인도 최고의 여행, 항공, 숙박 기업 인터글로브와 합작자 회사를 설립한다고 합니다. 추가 소식으로는 아처 에비에이션 역시 조비 에비에이션과 마찬가지로 FAA로부터 부품 수리 인증을 받았고요. 현재 나사와 계약을 맺어서 배터리 성능을 검증받고 있고 비행 테스트도 수십 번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올해 말 유인 비행 테스트를 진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ehang입니다. 2023년 연간 매출은 16.5 million 달러로 2022년보다 약 2.6배 뛰었고요. 매출이익률은 소폭 하락했지만 영업이익률은 많이 개선했습니다. 매출은 2.6배 증가했지만 비용은 소폭 상승한 것이 요인입니다. 2022년에는 21대 기체를 판매했는데 올해는 52대를 판매했습니다. 분기로 보면 4분기 매출은 8 million 달러로 최근 3년 최고 분기 매출을 기록했고요. 영업이익률도 적자폭을 최대로 줄였습니다. 아무래도 매출이 크게 늘어나니 규모의 경제에 의해 수익성이 개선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비용을 보면 4분기에는 매출이 늘어나는 만큼 변동비도 늘어나서 3분기보다 비용은 증가한 모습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판매 채널 확대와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마케팅비가 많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과 EPS 모두 시장 예측을 넘어서 주가가 13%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재무상태는 자본이 줄고 부채가 늘어서 부채 비율이 179%로 크게 증가했고 유동성은 200% 초반대에서 181%로 내려왔습니다. ehang은 4분기에 무인 UAM EH16S 형식 인증과 표준 감항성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제는 양산을 위한 생산 인증서 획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ehang은 글로벌 항공우주, 항공품질 경영 시스템 표준인 AS9100 인증을 받았고요. 중국 민간항공국에서 현장을 다녀왔고 관련 자료를 다 받았다고 합니다. 이제 생산 인증만 받으면 실적이 급격히 좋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ehang은 현재 선전, 광저우, 허페이, 우시 등 여러 도시와 협력하여 관련 인프라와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 기체를 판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해외로는 UAE로 진출하여 물류기술 자회사 윙스 로지스틱스 허브와 파트너십을 맺어서 EH16 시리즈 최대 100대를 공급할 계획이고 공동으로 UAE, 중동, 북아프리카의 UAM 서비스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또한 3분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스페인의 유럽 UAM 센터 개설을 했고 올해 2월에 세계 최고의 통신 서비스 제공업체인 텔레포니카 테크라는 기업과 제휴를 맺어 유럽과 라틴 아메리카의 솔루션 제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분기 예상 매출은 5,800만 위안이라고 하는데 네이버로 달러 기준 8.05 million 달러로 4분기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올해 4월 1일부터 ehang은 EH16S를 대당 41만 달러에 판매하겠다고 권장 소매가를 공개했는데요. 원화 기준 약 5.3억 원입니다. 아처가 대당 500만 달러였는데 10배 정도 차이 나네요. 마지막은 릴리움입니다. 릴리움은 2023년은 매출이 없고 영업적자는 271 million 유로로 2022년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반기로 보면 2022년, 2023년 비슷한 영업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용을 보면 연구개발비는 점점 늘고 있고 판관비는 줄이는 추세입니다. 반기도 비슷한 모습입니다. 릴리움은 상반기에 적자가 심해서 자본 잠식이 있었는데요. 이번 하반기에는 부채가 줄고 자본이 다시 플러스로 전환되었네요. 자금 조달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요. 유동성을 보면 상반기에는 유동 비율이 56%였지만 하반기는 84%까지 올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유동부채가 유동자산보다 많기 때문에 유동성 확보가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영업현금 흐름은 2022년과 비슷하게 유출되었고 여기에 유형자산도 투자를 해야 돼서 현금이 계속 빠져나가는 상황입니다. 그걸 자금 조달로 메워주고 있습니다.
2023년 상반기에는 92 million 유로, 하반기에는 약 170 million 유로를 조달받았네요. 릴리움은 2023년 11월에 유럽 항공안전국 EASA로부터 설계 조직 승인을 받았고 이제 형식 인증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는 비행허가를 받기 위한 항공기 시스템 테스트가 필요하고 현재 기체를 생산 중이고요. 최초 기체는 올 여름쯤에 나올 것 같고 올해 말까지 세대를 생산 및 유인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릴리움 측에서는 EASA 인증 수준이 미국 FAA보다 높다고 합니다. 추가 소식으로는 세계 4위, 유럽 최대 항공사이자 독일 국책항공사인 루프트한자와 MOU를 체결했고 배터리 셀 생산을 위해 이노밧이라는 슬로바키아 배터리 업체와 파트너십을 확장했습니다. 릴리움 역시 다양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부품 및 인프라를 준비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eVTOL 업계 최초로 애프터마켓 서비스 사업인 릴리움 파워온을 설립했다고 하는데요. 릴리움 파워온은 항공기 부품, 유지보수 및 수리, 고속충전 솔루션 서비스를 진행할 것 같고 2035년까지 최소 5 billion 유로의 매출을 발생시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관련 파트너십은 다 맺어둔 상황이고요. 한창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일 중요한 건 자금 조달일 것 같습니다. 릴리움 측에서는 예상보다 현금 지출이 적었다고 하는데요. 2023년 상반기부터 비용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하반기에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예정보다 최초 고객과의 거래를 통한 선입금이 빠르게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도 긍정적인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유럽 다른 지역과 미국, 독일 등의 정부기관과 자금 조달에 대한 논의를 계속하고 있고 선입금 역시 항공기 업체와 항공사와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형식 인증을 하게 되면 비용이 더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부 기관의 자금 조달 및 빠른 선입금을 통해 현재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자금 조달을 안 받고 1년 이상을 버티기에는 힘들어 보입니다. 4개 기업의 6개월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릴리움의 설계 인증, 이항의 좋은 실적으로 조비와 아처보다는 주가 흐름이 좋은 상태입니다. 정리하면 4개 기업이 각자의 방법으로 UAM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항은 저렴한 가격과 빠른 인증을 통해 UAM 시장에 미리 선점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중국 이외의 국가에 얼마나 매출 확대를 일으킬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조비 에비에이션은 이항을 빼고 제일 빠르게 인증을 진행하고 있지만 인증이 쉽지 않은 4, 5단계 완료 일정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처 에비에이션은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인증 경험이 많은 기업들을 파트너로 두고 진행 중인데요. 파트너십을 잘 맺어야 되겠고 먼 미래에는 공급업체 의존도가 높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릴리움은 유럽에서 높은 기준으로 인증을 받고 있는데 유럽에서는 제일 빠른 단계지만 자금이 특히 불안하기 때문에 재무 상태를 잘 봐야겠습니다. 2023년 초만 해도 인증에 대한 이야기뿐이었는데 점점 다양한 소식들과 각사의 전략도 눈에 띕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